안녕하세요. 직장인 Juni입니다. 오늘은 저한테 조금 특별한 월요일이에요. 왜냐면 인사발령이 났어요, 회사에서. 근데 제가 삼 년 만에 처음으로 다른 팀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팀원들, 새로운 팀장님, 새로운 업무를 시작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뭘 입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로엠의 트위드 자켓을 입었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냥 검정색에 걸쳐 입었는데도 포인트 컬러가 되는 느낌. 보통은 트위드 자켓이 U라인이 되게 많은데 이건 브이넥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가지 사이즈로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스몰을 입는데 이게 제 어깨 라인이랑 이 상체 길이에 딱 맞아서 월요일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정 못하겠으면 얘기해. 난 좀 시간 걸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이 손상 안 됐어.
뒤에 뭐가 많네. 제가 원래 삼 년 동안 관리? 매니징하는 업무를 담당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롭게 시작하는 일은 현장 오퍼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현장이랑 좀 더 밀접한 업무가 늦기 전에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담당하게 돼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 일차 출근. 와, 되게 옛날 집 느낌이다. 오. 제가 입사 사 년 차가 됐는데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회사에서 아직도 나이로는 막내예요. 거의 유일한 이십 대인데 입사 한 일, 이 년 차 때까지만 해도 회식 자리, 사적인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저는 불편하고 공감대가 하나도 없으니까. 근데 이제는 좀 그런 얘기에 끼는 게 되게 <laughs> 재밌더라고요. 아, 나도 이십 대 후반이라서 이제 나이를 먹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은 대학교 동창이랑 만나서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고 만난 김에 직터뷰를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알오티씨 출신이라서 알오티씨에 대한 직터뷰를 찍어볼 것 같아요. 출발! 저는 퇴근을 했습니다. 제 친구가 웬일로 저녁으로 양식을 먹자고 해가지고 뭐 플라잉팬 레드인가? 또 가고 있어요. 짠! 여기 지하에 있는 식당이거든요. 어, 근데 나 이거 몰랐네. 여기 스케이트장 생긴지? 대박. 이건 진짜 맛있어요. 에그 베네딕트. 뭐 먹지? 방금 왔어.
응?
방금 왔다고.
나 여기 와봤었어, 그니까. 그래서 라,
너 근데 저기 아이스링크 있는 건 몰랐지?
응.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게 목표.
생체 언제 따게? 올해?
응. 이제 공부해야 돼.
나 생체 있는 거 알아?
진짜? 쉬워? 어려워? 공부하는 거?
아니, 그 과목을 잘 선택해야 돼. 아빠 삼십 년차 직장인으로서 후드 입고 출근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그다음에 운동하러 왔습니다. 최근에 일본 여행 가서 유니클로에서 옷 샀거든요. 예쁘죠? 오, 오, 색깔 개 이뻐. 아.
어, 됐어.
어, 여기 꽂아서 해보자.
이게 앞머리 롤? 하나도 안 돼.
자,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이게 원래 처음에는 사용법을 몰라서 잘 안 된다 했어. 다시 일로 와봐.
우와, 너무 안 되는데? 어떡해? 호갱당한 것 같아.
여보라, 내가 왔도다.
Hi hello. 야. 아니 근데 저 지금
야, 니 퇴근하고 언제 준비했대?
맛은 보장 못해.
아니야.
뭐 맛볼 게 <laughs> 없지.
뭐 지금 다들 배고파서 뭘 먹어도 맛있어. <laughs> 지금 못 따라와.
그냥 이거야. 서로 서로의 대화를 이해하지 않고 자기 할 말만 했던 것이다.
베개커버가 어디 갔어? 아 미안한데 베개커버 어디 갔어?
들어봐. 그래서
반영됐어?
어, 된 거야, 된 거야, 된 거야.
아니야, 반영 안 된 것 같아.
아니, 왜, 왜?
아, 왜?
아, 역전골이라는데?
이게 왜 아니야?
왜?
바깥으로 찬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